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라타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짧다고 들었습니다. 잠깐, 시프트락이 없는 걸 지금 알았어요. 대박. 이걸 어떻게 지나간지 알아요? 그냥 지나간다. 꿀팁. 그냥 지나갑시다. 보라타워 일. 오, 이게 뭐야? 오, 아파. 이렇게 아파. 감히 날 아프게 하다니. 오, 뭐야? 오, 비가 벌써 바나나의 색으로 변했습니다. 아, 바나나 먹고 싶다. 음, 이건 제가 또 잘, 잘하네요. 아, 이거 너무나 쉽죠. 아, 제가 다 외워놨거든요. 따라오시오. 아! 떨어졌어. 아, 슬퍼. 안 돼! 또 떨어졌다. 그냥 재설정합시다. 피를 너무 많이 달았어요. 이제 딱 시작하자마자 빨리 달리겠습니다. 아, 할 때 동안 무제한 피가 안 담. 아이싸. 아, 이제 끝나네. 아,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턱이 아프다. 뭔가 렉이 걸리면서 안 걸리는 그런 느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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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아파. 안 돼, 떨어졌다. 안 돼! 각성을 하려고 한다. 태연이의 각, 각, 텐텐을 먹고 나면 각성을 잘하는 귀여운 고양이. 앞으로 강 지나가. 계단인가? 턱이 아프다. 턱이 아픈 계단. 해, 오리 점프. 해, 오리 점프. 빰, 빰, 빰. 이러고 보면 이거 엄청 겁나 짧다고 들었습니다. 저의 첫 성공을 할 수 있을지. 어! 피 하나도 안, 아, 달았구나. 죄송합니다. 으, 으, 아, 아빠, 아빠, 네, 아빠. 아프, 아파. 아, 각성. 어? 아, 왜 이게 왜 아파트면, 아, 이게, 빵빵빵. 이게 왜 안 되지? 빵빵빵. 빵빵빵. 아! 시, 푸시, 푸시, 시. 각성. 초거대 좀 미니. 아, 안 맞은다. 아, 짠나. 어. 와라라라라라라. 아무도 내 앞을 못 막는다.
뚜디 보디 밤뱀. 에쭈 바디 바디 붐. 에 뚜디 보디 밤뱀. 아, 피가 너무 많이 달았다. 에, 어디서 계속 죽는 소리가 났다. 착각은 아니었다. 진짜 죽는 소리가 난 것 같았다. 망, 빰, 하, 하. 어, 잠깐만. 어, 입구가 보인다. 아, 드디어. 뭐야, 이거 뭐야. 다리가 왜 절뚝 보여. 나의 첫. 어, 어, 떨어질 뻔했다. 잠깐만, 이거 어떡하지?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. 마지막 관문. 통과하시오. 안 돼! 떨어져 버렸다. 아, 나의 첫 도전이 물거품이 돼버렸다. 눈앞에서 놓쳐버렸어요. 너무 아쉬워라. 아, 너무 아쉽군. 괜찮아. 아직 기회는 많아. 예, 빨리, 빨리 영상 끝내고 싶은데 안 끝나죠. 예. 흐. 어, 어, 아, 흐, 앞길을 아무도 못 막아. 하! 다리 걸치고 걸려니. 다다다다다, 또 미스땅 맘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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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후, 여기까지 왔어요. 축하, 축하. 뭐야, 연속으로 죽는 소리가 났다. 다다다다다다다. 오, 드디어. 이거 어떻게 해? 잘하네. 아, 아쉽다. 아, 방금 쪘어야 돼. 아, 이게 뭐야. 네. 안 돼! 아, 너무 아깝다. 아, 이걸 어떻게 하냐. 야. 아, 진짜. 아, 여기서 멘탈이 나갔습니다. 아, 거의 다 성공했는데. 아, 세 번째 타워. 거의 다 성공으로 끝내겠습니다. 조금 그 앞에서, 아, 아, 아쉽다. 그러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. 그럼 나중에 만납시다. 바이바이, 안녕. 나중에 만나요. 으, 슬퍼.